안녕, 손사 시점이야. 상담인이 거주하는 아파트 안방 화장실에서 물이 새서 아래층으로 누수 사고가 발생한 거야. 상담인은 수리업체를 통해 아랫집 피해 천정 교체와 도배, 욕조 백화를 제거하는 비용을 지급해줬지. 그리고 누수 원인을 찾는 과정에서 누수 탐지 업체는 청음 탐지, 가스 탐지까지 다 해봤는데 어디에서 누수가 발생하는지 처음엔 못 찾았어. 결국 담수 테스트까지 한 결과 안방 화장실 방수층 파손 원인을 찾아낸 거지. 그래서 그 방수공사까지 진행한 사건인데 여기서 상담인이 지급한 비용은 누수 탐지 수리업체의 청음과 가스 탐지 비용, 담수 테스트 비용 110만 원, 화장실 방수층 공사 90만 원, 상담인 안방 화장실 벽면 보수 비용 100만 원, 아랫집 수리비 350만 원을 합해서 650만 원을 일상생활배상책임 보험 손해방지 비용으로 보험사에 청구한 거야. 근데 보험사에서 하는 말이 청음이랑 가스 탐지한 거 100만 원은 오 탐지 비용이고 피보험자 화장실 벽면 보수 100만 원은 손해방지랑 관련 없으니까 면책한 사건인데, 금감원 분쟁조정 그리고 소송 판결의 해석을 보면 청음이랑 가스탐지 비용은 결과적으로 원인을 못 찾긴 했지만 손해를 방지하려고 원인을 찾으려고 발생한 비용으로 상법 제680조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는 손해의 방지와 경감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그러나 이를 위하여 필요 또는 유익하였던 비용과 보상액이 보험금액을 초과한 경우라도 보험자가 이를 부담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약관에서도 약관상 손해 방지와 경감을 위하여 노력 의무를 규정하였을 뿐 노력의 결과로 손해가 방지되었을 것까지 요건으로 정하고 있지 않으므로 누수 원인을 찾기 위한 테스트가 결과적으로 실패하였더라도 담수 테스트처럼 손해방지 비용에 해당한다는 거야. 그런데 피보험자의 화장실 벽면 보수, 보양작업 비용 100만 원은 누수 사고로 아랫집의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에 직접적인 손해방지 비용에 해당하지 않아서 보상이 안 돼.